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등차 수열의 합에 관련된 나머지 잔여 문제 두 개 풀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 여전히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건 다음에 부분합이건 미지수 몇 개? 두 개짜리 놀이다. 초항과 공차만 알면 되는 거야. 단 등차수열 합의 공식은요, 뭡니까? 예, 첫 번째 항과 맨 마지막 항의 값을 알고 있으면은 이 공식 그대로 매우 간결하게 SN 구할 수 있다는 것 하지만 더 염두에 두고, 자, 문제는 다음 같아. 두 등차수열 AN, BN이 있는데 첫째 항의 합이 4래. 그러니까 첫 번째 항 A1, B1, 이 합이 4 이렇게 써놓으시고 공차합이 2래요. 선생님이 AN의 공차를, 이것의 공차를요, 선생님이 D라고 하고 썼던 대로 BN의 공차를요 D prime이라고 할게. 이름을 붙여야 되는 거니까. 근데 문제가 주어진 게 공차합이 2라고 했으니까 D 더하기 D prime 얼마다? 2다. 이게 주어진 거야. 주어진 것. 이때요, A1부터 A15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아, 뿅뿅뿅, A15. 이거랑 이거랑 또 더하기 B1부터 B15요. 더하기 B1 더하기 B2 더하기 B3 더하기 뿅뿅뿅 B15. 이 값을 묻고 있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주어진 건 통째로 이렇게 A1, B1 초항들의 합, 그 다음에 공차들의 합을 알려줘 놓고 이 값 구하라는 이야기죠. 자, 볼까? 일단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첫 번째, 이거는 지금 초항과 공차에 관한 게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등차 수열, 둘 다 등차 수열이잖아. 얘도 등차, 얘도 등차야. 그러니까 등차수열 합의 공식 중에서 초항과 공차가 있는 건 당연히 두 번째 공식으로 날아가야겠지. 그렇지? 왜? 아, 초항과 공차에 관련된 내용이 저기 있어서. 봐. 2분의 항의 개수는 15개. 공식은 당연히 암기하고 있어야 돼. 2분의 항의 개수 15개. 2A 2배의 초항 더하기 n-1d 15번짜리니까 n-1 14 곱하기 d는요 d 이렇게 써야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요 15개의 항의 합은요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이해갔지? 다음 더하기 저기 뒤에 있는 B1부터 B15요. 이거는요 또 공식 써볼까? 2분의 항의 개수는 여전히 15개고 곱하기 2A 2배의 초항인데 2배의 초항은 B1 아까 이렇게 잡았었잖아. 더하기 n-1d요 14d인데 d는 d'라고 했었죠. 그쵸? 공차를 d'. 요거라고. 요 합은 요렇게 떨어질 거라고. 요거 계산해 볼까? 계산 해주면 여기 있던 일단 2는 이렇게 약분되지. 2, 2 약분되면 7 남아. 얘도요 2 약분되면 7 남아. 그쵸?
그래서 2를 묶어서 약분시켜 놓고 여기 또 15, 15 있으니까 15, 15 앞으로 묶어줄 수 있죠? 15, 15 공통인 것 앞으로 묶어주면 15 앞으로 나가고 남는 건 A1 더하기 7D 뒤에 건요 B1 더하기 7D prime. 따라서 다시 예쁘게 쓰면 A1 더하기 B1 더하기 7배의 D 더하기 7배의 D prime이니까요. 7배의 D 더하기 D prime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야. 정리 가능하지? 다시 한번 이 약분시킨 다음에 15 묶어주고 안에 있는 걸 예쁘게 정리했다고. 자, 문제에서요. 이 값이 얼마래? 이 값이요 4라고 주어져 있고 이 값이 얼마? 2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2, 7에 14 에다가 4를 더하면요 18이지. 그치? 따로 우리가 찾는 정답은 15 곱하기 18 270 이렇게 good good good. 정답은 270 나오네. 그치? 답은 몇 번? 4번이 정답. 클리어. 그러니까 각각의 초항과 공차에 관련된 합을 줬어요. 그 다음에 15번째 항까지 합들의 합을 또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로따로 초항 공차 잘 이름표 붙여놓고 구한 다음에 공식은 당연히 초항과 공차가 들어간 공식을 써가지고 구해놓고서 이렇게 통째로 조건식을 이용하면요 수월하게 정답 구할 수 있겠네. 됐지? 마무리 문제 가자. 마무리 문제 지워버리고. 자, 마무리 문제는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요. A1이 50이고 A1이 50이야. 다음에 A10이 10번째 항이 23이래. 그리고 이런 등차 수열입니다. 자, 이걸 보는 순간에 일단 V쌤한테 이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등차를 배웠다면 마음이 편해져야 돼. 그렇지? 마음이 편해져야 돼. 왜? 등차 수열, 미지수 두 개짜리 놀이, 조건식 뿅뿅 깔끔하게 두 개. 그러니까 초항과 공차를 구할 수 있잖아. 어떤 방법이든 간에. 초항과 공차하면요, 뭘 묻든 간에 풀 수 있다. 여기까지 일단락. 됐어요? 초항 공차 일단 구하러 갈까? 가장 간단한 방법이 이거야. 공차 먼저 구합시다. 공차. 초항은 또 좋네. 공차는 n의 값의 증가량이 1부터 10까지요. n이 9개 증가해. 그죠? 함수값은요. 50에서 23까지 얼마입니까? 27개를 꼬라박잖아. 자, x2-x1 10 빼기 1 9분의 y2-y1 마이너스 17. 이게 뭐야? 기울기라고. 기울기고 이게 곧 공차에 해당하는 거다. 따라서 공차 d가 얼마야? 마이너스 3 나옵니다. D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리고 초항값은 줬잖아. 공차는 마이너스 3, 초항은 50. 됐어. 난 이 두 개만 있으면 등차수열에 관련된 모든 문제든 풀 수 있다. 이런 자신감으로 다음 문제 읽어봐. 아, 절대값 나왔네. 그렇죠? 달리 어렵지, 어렵냐? 아니, 쉬워요. 그렇죠? 절대값 다 붙였어. 그냥 더하라는 게 아니라 절대값 다 붙여가지고서요. 30번째까지 더하래요.
요렇게, 그쵸? 뭐 절대값은 알고 있다시피 절대값 안이 양수면은요 절대값 의미가 없지. 절대값 안이 음수일 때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양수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한번 써볼게. 지금 첫 번째 항이 50이잖아. 그래서 초항은 50이에요, 50. 다음에 두 번째 항부터는요 30 까먹는 거지. 공차가 마이너스 3이니까. 따라서 두 번째 항은 47, 44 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쭉 나가서 30번째 항이에요. 30번째 항은요. 이거 일반항 써야 되나? 써보자. 자, AN은 마이너스 3n, 이게 공차가 기울기. 첫 번째 1항 넣어주면 50 나와야 되는 거니까 플러스 얼마? 53이에요. 여기다가 30 넣어주면 말이야 마이너스 90이니까 마이너스 37이요. 요 놈은 지금 마이너스 37 나와요. 그쵸? 이렇게. 그쵸? 거기다 지금 다 이렇게 절대값을 씌운 거거든. 지금 현재 상태가. 그치? 그런데 이게 절대값이 의미가 없는 부분은 언제까지? 아, an 값이 양수일 때까지는요 절대값이 의미가 없지. 맞아요? 함수값이 양수니까 절대값이어도 그냥 양수니까 절대값 의미가 없는 부분이 있을 거고, 절대값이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이 있어. 언제부터요? 이 an 값이 음수가 되는 순간부터는요 절대값 아닌 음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양수로 환골탈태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야. 이해갔습니까? 좋아. 따라서 언제까지 양수인가 볼까? 몇 번째 항까지? 요걸 만족하는 n의 값 몇 번째 항까지 양수일까? 함수값이 넘기니까 3n이요 53보단 작을 때까지예요. n은요 3, 1은 3, 3, 7, 10, 17점 블라 블라. 즉 17번째 항까지는 양수겠네. 그치? 응? 17번째 항까지. 다시 한번 써볼게. 이렇게 나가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거야. 사실은 이게 이해되면 별로 어렵지 않은데 쭉 나가서 17번째 항까지는 양수고 18번째 항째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드르륵 드르륵 여기서부터 이제 음수가 발생하기 시작해서 계속 음수들, 절대값이 계속 음수로 나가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쵸? 그럼 17번째까지, 17번째 항 넣어줬더니 51, 2 나오네. 그쵸? 얘는 2야. 그러니까 첫 번째 항부터 어디까지요? 첫 번째 항부터 17번째 항까지는 절대값이 의미가 있어 없어? 의미가 없다 이거지. 이거는. 얘 양수들이니까. 그쵸? 여기까지 양수들 의미가 없어요. 더하기 한 다음에 A18부터 얼마? 18부터는 18 딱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18 넣어주면요 54니까 마이너스 1 나오죠? 마이너스 1인데 사실 절대값이었으니까 마이너스 달고 얘가 1이 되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첫 번째 항부터 17번째 항까지는 17개는요 다 양수들이니까 상관이 없고 AN 값이 양수가 되니까 <clears throat> 여기 있던 18번째 항부터요 30번째 항, 여기 있던 13개 항이 음수로서 시작되는 거야. 선 두 개 싹싹 긁어버릴게 이렇게. 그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A 19번째 항은요 당연히 얘가 원래는 얘놈이 마이너스 1이었었는데 다음에 또 3을 까니까 다음에 마이너스 4니까 얼마나 나와? 4로 나오게, 절대값이었으니까 4로 나올 거 아니야. 그쵸? 쭉 나가서 30번째 항은요 30번째 아까 넣어봤잖아. 얼마야? 30번 90, 마이너스 37인데 절대값 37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17개 항들은 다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이대로 등차 수열이잖아? 더해주면 되겠고, 뒤에 있는 거 18번째 항부터 30번째 항은요, 절대값 아니다, 음수야. 이걸로 구분할 수 있잖아. AN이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서 양이냐 음이냐. 그러니까 음수일 때부터는요, 음수로 들어간 다음에 다 절대값이니까 다 양수로 change, change, change 이렇게 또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는 거지. 이해갔어? 그럼 끝났잖아. 우리가 쓴 정답은요, 이제 저 결과가 항상 이퀄 이렇게 나올 것이니 어떻게 계산할까? 여기 있던 빨간색 17개는요, 먼저 계산해보면 다음 같아요. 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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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의 개수 몇 개 있어요? 17개 있죠? 곱하기. 이번엔 초항과 말항을 알아요. 그러면은 50 더하기 2가 매우 간결하게 이 계산법이지. 그치? 17개 요거의 합은요, 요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그쵸? 다음! 여기 있던 13개 항이죠. 18번째 항부터 원래 30번째 항. 13개 항은요, 이렇게 계산돼. 2분의 항의 개수 13개 하고요. 곱하기. 첫 번째 항은 1이고 맨 마지막 항은 37이죠? 1 더하기 30 이렇게 매우 간결하게 계산해낼 수 있겠다. 이걸 더해준 것이 빰빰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지. 이해갔어? Good. 따라서 계산만 남았네. 얘는요, 50이니까 26이죠? 26, 7, 24, 다시 26, 442요. 그쵸? 다시 한번 26 한 다음에요. 26, 7, 24, 7 됐어요. 얘는요, 38이니까 19죠? 19. 19, 247. 247? 네. <laughs> 247. 442에다가 247 더합니다. 6, 8, 9요. 689가 우리가 선 정답이 되겠네. 그쵸? 답 몇 번? 네, 5번이 정답. 돌아와서. 자, 이번 문제는 사실 앞에서 등차 수열 미지수 2개, 식 2개 여기서 끝난 거야. 여기서 뭘 물어 상관이 없는데 초항이 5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런데 그 항들 첫 번째 항부터 30번째 항까지 합인데 그냥 더하라는 게 아니라 각각의 항에다가 절대값 씌워준 값들을 더하래. 그럼 절대값은 언제 문제가 발생해? 절대값 아닌 음수일 때 문제가 발생하니 일단 일반항 아까 AN이 뭐였었어요? AN이요. 잠 써볼게. AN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초항이 50이니까 이거잖아. 요 AN 값이, 요 값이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 얘가 달라지는 거 아니야. 언제까지 양수였어요? 양수일 때 따져봤더니 n의 값이 17번째 항까지는 양수니까 그때까지는 절대값이 필요가 없어. 뿅뿅뿅 내려오면 되겠고 18번째 항부터는 이제 마이너스 1이 등장하죠. 그 다음에 30번째 항은요 마이너스 37인데 그런 놈들은 다 몽창 다 마이너스 달고 플러스로 바뀌어가지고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17개 항은요, 예, 그냥 이대로 등차수 합의 공식. 여기 1부터 37까지 또다시 초항 1이 공차가 3인 등차수열이 됐을 테니까 요만큼 또다시 등차수 합의 공식을 써주면 뾰롱 뾰롱 두 개를 더해주면 정답. 뭔 말인지 알겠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